여러분이 보신 것의 공통점이 뭘까요? 알아맞힐 수 있나요? 바로 그것은요, 고지방 저탄수 다이어트. 네, 지금 많은 분들이 고지방 저탄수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있는데요. 제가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넘어온 것이 바로 고지방 저탄수. 하지만 제가 그 중에서도 하는 건 바로 키토제닉 다이어트라는 것입니다. 키토제닉 다이어트가 뭔지 모르는 분들은요, 위측 상단에 제가 키토제닉 다이어트에 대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키토제닉 다이어트는 고지방 저탄수의 다이어트 종류의 하나인데요. 굉장히 extreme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이 것들은요, 다 이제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주문한 것들, 제가 먹을 음식들의 한 일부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제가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위해서 어떠한 생활하는지 한번 지켜보실까요?
네, 지금 저의 식단인데요. 이제 간헐적 단식이 거의 2달째가 다 돼가고 있는데, 제가 2달째부터는 약간의 지방의 양을 늘리고, 그리고 탄수화물의 양을 줄이는 고지방 저탄수 스타일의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명 키토제닉 다이어트, 그거는 굉장히 완전 저탄수화물인데, 지금 저는 어느 정도의 탄수화물을 먹고 있는 고지방 저탄수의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단백질 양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건 갈비탕, 그리고 달걀, 계란 여전히 먹는 거, 그리고 야채 이 정도로 돼 있는데, 일단 포인트가 지금 여기 보시면 extra virgin olive oil을요, 1 tablespoon 하나를 넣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지방량을 늘리는 그러한 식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요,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면 크게 두 끼밖에 못 먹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먹는 그런 총 칼로리가 굉장히 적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양을 엄청 많이 먹기에는 위가 받쳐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게 된 게, 거기에 어느 정도의 이런 지방의 양을 늘리면 칼로리에 맞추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고지방 저탄수의 이런 식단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키토제닉이라는 그런 식단들을 공부를 더 하면서, 아, 어쩌면 이것을 같이 병행하면은 훨씬 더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지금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일단 그래서 전반적으로 제가 얻는 지방들은 extra virgin olive oil, coconut oil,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런 갈비탕. 그래서 제가 오전에는 그 커피에다가 코코넛 오일을 타먹는 그런 방탄커피라 그러죠? 그런 스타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간헐적 단식 때도 제가 제일 먼저 하는 것은요, 바로 커피를 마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12시가 되기까지 이런 공복 시간에 커피를 마시는 게 저의 일과 중에 하나였는데, 이 고지방 다이어트를 하면서는요, 이 커피 대신 먹는 게 바로 방탄커피입니다. 그래서 방탄커피는요, 그 커피 안에다 이제 코코넛 오일이라든지 이런 오일과 버터를 섞어서 그런 지방의 양을 올리는데 일단은 특이점이 있고요. 그것을 한 이유는 제가 사실 12시까지 아니면 1시까지 기다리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배가 고팠는데 사실상 이 방탄커피를 하고 나서는요, 포만감이 확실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장점들이 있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의견은 사실 분분해요. Intermittent fasting을 하면서 이것을 먹으면 fasting이 깨진다라는 의견이 있고, 반면 이 지방이 인슐린의 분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괜찮다 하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지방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 방탄커피를 만들어 먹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간단하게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넣을 거는요, 커피예요. 그래서 커피를 어느 정도 넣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더치 원액이라 아주 많이는 넣지 않을 거고요. 어느 정도를 일단 넣고 믹서기에 갑니다. 그 다음에 넣을 게 바로 이 MCT 오일. 준비한 MCT 오일을요, 한 스푼을 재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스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버터죠. 버터는 이제 10g 정도 제가 이제 그 칼로리랑 이런 걸 다 계산을 해서 저한테 필요한 열량을 쟀어요. 그래서 10g 정도면 되는데 저는 그냥 대충 눈짐작으로 10g 정도는 아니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하면 버터가 잘 녹지 않기 때문에 미리 준비되어 있던 약간 뜨거운 물을 좀 섞어요. 그러면 믹서기에 돌렸을 때 붙는 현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넣고, 왜 다 새냐? 네. 믹서기가 고장이 났나 봐요. 믹서기가 고장이 나서 다 샜어요. <laughs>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준비된 커피를 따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카페오레 같은 느낌이 나죠? 이것을 더 맛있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위에다가 시나몬 가루를 얹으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먹어보면 이제 되게 라떼는 아니고 약간 카페오레 스타일로 그냥 진 블랙보다는 어느 정도 맛이 있는, 그래서 저는 괜찮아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포만감이 굉장히 길어서 정말 아침에 먹고 나면 거뜬히 12시, 1시까지 견딜 수 있게 됩니다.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오늘 몸무게를 쟀는데요.
지금 56.1kg가 나왔고요. 오전에. 그리고 지금 오후에 지금 body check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키토제닉 다이어트 첫날 body check인데요. 오늘따라 좀 수분이 찼네요. 그래서 보면 힘 빼면 오늘 좀 지방이 많이, 수분이 많이 차 있는 걸 많이 느낄 수 있는데 특별한 이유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수분이 많이 찼고 지금 시작한 지 이제 이번 주부터 지금 한 3일, 4일 동안 고지방 저탄수를 먹기 시작했거든요. 왜냐면 갑자기 키토제닉 다이어트 같이 심하게 다이어트를 할 경우에는 설사를 한다든지 그런 무리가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탄수화물 양은 줄이면서 지방의 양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지방의 양이 좀 많이 늘어나 있는 상태고요. 오늘부터 이제 한 2주일간 body를 체크를 하면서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째 날 body check고요. 힘 빼면 사실 좀 지방이 많이 있어요. 진짜. 지금 또 제가 마셔서 그런가? 좀 유난히 오늘따라 많아 보이네요. 네. 키토제닉 다이어트 첫날.
네, 이렇게 한 숟가락에 extra virgin olive oil을요, 계란 위에 뿌려줘도 되고 아니면 약간 아보카도 조금씩 조금씩 섞어서 이제 샐러드에도 뿌려줍니다. 이게 제가 먹는 첫 끼예요, 첫 끼. 그래서 지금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키토제닉 다이어트 식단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의 첫 끼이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먹는 거는 거의 비슷한데 계란 5개죠. 노른자 3개 그리고 흰자 2개가 포함되어 있는 계란, 야채, 다양한 야채죠. 파프리카부터 해서 브로콜리, 그리고 양배추, 적색 양배추, 여기에 더한 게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그래서 아보카도 큰 건데 거기서 반을 첫 끼로 먹고 반은 나중에 오늘 하루 이제 마지막 끼죠. 제가 총 2끼를 먹고 있는데 그때 먹을 거예요. 그래서 첫 끼에 반, 그리고 마지막에 반. 이따가 영상을 통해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야채를 충분히 먹으려고 하는데요. 아마 야채 더 먹을 거예요. 지금 보면 야채랑 고등어가 있어요. 고등어. 그래서 고등어 중에서도 이제 뱃살 지방이 많은 쪽으로 해서 이렇게 지방을 이제 제 식단에서 65%, 70%를 먹을 거고요. 탄수화물 5%에서 10% 정도, 그리고 단백질이 한 25%가 되는 그런 식단이 되겠습니다.
제가 먹고 있는 그 extra virgin olive oil인데요. 모로코에 갔다가 사온 건데 굉장히 맛이 깊고 좋아요. 그래서 이런 extra virgin olive oil은요, 한 숟갈에 120칼로리 그리고 14g의 팻이 들어가 있습니다. 먹을 때 항상 이제 그런 것을 체크를 하면서 먹도록 해야 돼요.
제가 원하는 칼로리가 일단은 하루에 1750 정도의 칼로리를 먹고 그리고 126g의 지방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키토제닉 다이어트 어떤 식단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요, 이 총 칼로리와 그리고 그 비율에 맞는 그램수를 알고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사실 두 끼를 먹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미리 이제 총 몇 칼로리를 먹어야 되고 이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총 몇 그램을 먹어야 되는지 안 다음에 거기에 맞게끔 이제 식단을 조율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키토제닉 다이어트 5일차입니다. 5일차고요. 지금은 운동을 하고 오전에 공복 운동을 하고 지금 집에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운동이 끝나자마자 샤워를 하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컨디션. 일단 공복에 제가 운동을 한 지 별로 얼마 안 됐는데 고강도 운동은 조금 약간 막 이렇게 어려운 게 있긴 했어요. 이렇게 막 띵띵 하고 하긴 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되게 괜찮았어요. 그래서 부담 없이 1시간 반 정도를 제가 운동을 했고요. 힘이 지금은 없죠. 왜냐면 지금 12시 거의 1시가 다 됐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사실 마지막 저녁 먹은 게 한 7시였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공복 기간이 사실 평소보다 많았던 거죠. 거의 17시간 정도 됐는데 어찌됐건 간에 고강도 운동을 제대로 하고 무게도 이제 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에너지가 이젠 딸리지 않고, 보통은 이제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지방에 있는 에너지를 끌고 와서 쓰기 때문에 더 힘이 잘 나고, 그리고 동시에 이제 성장 호르몬, 공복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 게 과학적인 이론입니다. 그래서 아직 뭐 저는 그런 느낌이라기보다 어쨌든 간에 에너지 넘치는 운동을 했고 컨디션이 나름 좋아요. 되게 좀 가볍거든요, 몸이. 되게 배고프고 힘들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곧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body check도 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body check, body check. 오늘 처음으로 공복에 제가 그 운동을 했는데 처음으로 이제 공복에 거의 고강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컨디션을 좀 말씀드리려고. 왜냐면 제가 한동안 간헐적 단식 시작하면서 한 번도 이제 공복에 한 적이 없거든요. 못했죠. 그래서 오자마자 지금 body check하고 그리고 밥을 먹을 겁니다. 그래서 먹기 전에 잠시 체크를 하는 중인데 일단 오늘의 포인트는 이제 에너지인 것 같아요. 에너지. 그래서 예전에는 진짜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운동을 전혀 못했는데 오늘은 어느 정도 이제 힘이 나고 이제 힘을 쓰는 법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제 키토 다이어트랑은 조금 별개로 일단 제가 간헐적 단식을 해온 지 오래됐고 몸이 적응을 했고, 그리고 이제 지방을 좀 더 섭취함으로써 에너지를 끌어다 쓰는 걸 지금 시도를 하는 중인데, 결국에 포인트는 이건 거죠. 에너지를 탄수화물에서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지방, 이미 있던 지방을 태움으로써 에너지를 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오전에 MCT 오일에다 커피를 섞어서 그거 먹고 그리고 운동을 갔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상태로는 일단 괜찮아요. 그래서 괜찮고 아주 막 어메이징한 건 아니지만 제 하루 분량의 운동을 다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오전에 운동을 그 공복 기간 동안 운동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운동 전 그리고 운동 후에 먹는 건 없어요. 없고 지금도 운동 끝난 지 거의 1시간이 됐는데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 이유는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53.9 좀 낫네요. 네, 지금 제 몸무게가 와, 또 많이 빠졌네요. 53.9 거의 54kg인데 지난번 제가 간헐적 단식을 통해서 58에서 56이 되고 지금 56에서 53.9, 54kg 또 2kg가 감량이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전반적으로 근육이나 이제 체지방이 다 빠졌는데 지금 근육을 늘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떻게? 고강도 운동 그리고 progressive weight를 좀 더 강도 있게 무게를 쳐서 하죠.
네, 키토제닉 다이어트 5일차 지금 집에 오자마자 다시 body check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 운동하고 왔는데 이제 밥을 먹을 건데요. 그냥 body는 비슷한 것 같아요. 조금 타이트한 느낌도 있고 확실히 이제 간헐적 단식으로 지금 뱃살 쪽이 지방이 많이 빠졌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 보고에 의하면 간헐적 단식, fasting, 이 공복을 기간을 두고 했을 때 바로 이 지방 중에서도 특히나 이 복부 지방의 감량이 도드라지게 보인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확실히 당연히 복근만 빼는 건 없다, 그렇다 하지만 이런 간헐적 단식을 통해서 그 부위에 특히 복부 지방을 특히 많이 체지방을 태울 수 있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으니까요. 살을, 특히 뱃살을 빼고 싶으신 분들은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자기의 건강 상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하겠죠?
네, 오늘은 제가 남한산성에 있는 산성대가라는 곳에 백숙을 먹으러 왔는데, 와, 되게 좋네요. 일단은 오늘 여기 날씨도 되게 좋고 산에 둘러싸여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먼저 저희가 주문한 건요, 이 두부에다가 김치인데, 저는 아마 두부를 위주로 김치 조금씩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백숙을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우리 엄마랑 언니
네, 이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를 하면서 제가 느낀 그리고 약간의 주의점을 조금 알려드리자면요. 고지방 저탄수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할 경우는요, 탄수화물을 굉장히 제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각별히 수분을 섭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탄수화물 1g당 가지고 있는 그런 물의 양이 보통 3.7에서 4g 정도의 그런 수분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분을 제대로 안 섭취한다라면 이 low carb 다이어트를 갔을 때 체내에 있는 그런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고 보충이 안 되기 때문에 수시로 여러분들이 이제 물을 많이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한 주의할 것은요, 바로 이런 미네랄입니다. 그 중에서도 sodium 그리고 마그네슘, potassium 이렇게 그래서 마그네슘과 그리고 나트륨 그리고 칼륨이 체내에 굉장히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충분히 드시는 게 중요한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나트륨이 그런 제한되는 것에 대해서 각별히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이 나트륨의 양을 좀 더 늘리기 위해서 아침마다 이제 소금과 그리고 식초 그리고 레몬을 타서 먹는 그런 레몬즙 주스를 마시고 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번에 영상을 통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칼륨이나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요, 음식에서 여러분들이 섭취를 할 수 있는데 특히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많이 풍부하고 그런 견과류나 아니면 그런 카카오 nibs를 통해서 기타 여러분들의 이제 부족한 그런 미네랄을 보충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까지 저의 그런 짧은 2주 동안의 intermittent fasting 그리고 간헐적 단식과 함께하는 고지방 저탄수, 그 중에서도 키토제닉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렸는데요. 제가 좀 더 실험을 통해서 다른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면 또 영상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그리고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채널 구독하시고 유용한 영상 매주 업데이트 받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우측 하단에 있는 그 벨소리 버튼을 누르면요, 영상이 올라갈 때마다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고 매주 수요일, 일요일 하는 그런 라이브에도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업데이트 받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